된장찌개. 된장찌개는 된장을 주재료로 끓인 대한민국 전통찌개이다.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는 한식의 상징과도 같은 요리다. 주재료로는 두부, 애호박, 대파, 양파, 감자나 고추, 버섯 등이 들어간다. 계절에 따라 냉이, 쑥, 아욱, 달래 등을 넣기도 한다. 쇠고기를 넣어 진한 맛을 더하거나 게, 조개, 바지락, 우렁이 등의 해물을 넣어 시원한 국물 맛을 내기도 한다. 고추장을 넣어 매콤하게 끓이기도 한다. 된장찌개는 다양한 재료가 위주가 돼 국물이 적고 간도 짜게 하는 편이고, 된장국은 재료의 종류가 적은 편이며 재료보다 국물의 비중이 많고 간도 비교적 싱겁게 하는 편이다. 요즘은 차돌 된장찌개가 인기다. 차돌 된장은 진한 국물 맛이 정말 일품이다. 백종원 차돌박이 된장찌개 레시피를 알아보자. 일. 대파는 두께 일 센티미터 정도로 송송 썰어 준비한다. 이. 홍고추는 두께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어슷 썰고 청양고추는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송송 썬다. 삼. 주키니 호박은 세로로 반 갈라 삼 등분으로 자른 후 두께 일 센티미터로 썰어 준비한다. 사. 감자는 반 자른 상태에서 삼 등분한 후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로 편 썰어 준비한다. 오. 무는 감자와 같은 모양으로 자른 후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로 편 썰어 준비한다. 육. 양파는 약 이 센티미터 크기로 깍둑 썰기하고 느타리 버섯은 한 가닥씩 찢어 준비한다. 칠. 두부는 사방 이 센티미터, 두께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준비한다. 팔. 냄비에 차돌박이를 넣고 강불에 올린 후 노릇노릇하게 익어 기름이 나올 때까지 굽는다. 구. 물, 된장, 고추장을 넣고 잘 풀어준 후 끓으면 간마늘, 굵은 고춧가루, 양파, 감자, 무를 넣고 강불에 끓인다. 십. 국물이 다시 한번 끓어오르면 느타리버섯, 애호박을 넣고 약 오 분 정도 끓인다. 십일. 뚝배기에 절반의 양을 옮겨 담아 강불에 올린 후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두부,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를 넣어 완성한다.